성경 공부 열왕기하 핵심 줄거리. 열왕기하는 통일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미 갈라진 상태에서 시작한다. 북이스라엘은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남유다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각기 다른 길을 걸었다. 이 책은 두 나라의 역사를 교차로 기록하며 하나님의 심판과 긍휼을 보여준다. 여러 왕들의 역사를 기록하여 열왕기라 번역되었으며 총 25장 719절이다. 1. 아합 왕가의 종말과 엘리야의 승천 열왕기상 1장부터 2장까지. 아합 왕이 죽은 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에 올랐으나 자신의 질병이 나을 수 있는지 여부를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이방신 바알세붑에게 묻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병으로 죽었다. 그 뒤를 이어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이 즉위하였다. 이 시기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초대왕 여로보암을 본받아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다. 한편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러 갔다다가 다시 귀환하지 않을 것을 우려하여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어 하나는 북쪽 경계 단댄에 다른 하나는 남쪽 경계 베델베설에 두고 이 금송아지가 출애굽할 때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했다. 이후 북이스라엘 왕들은 여로보암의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서 떠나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결국 기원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하도록 하셨다. 하나님의 대언자 엘리야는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하자 광야로 도망하여 호렙산에 이르렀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강풍 지진불 가운데가 아닌 고요하고 작은 음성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며 세 가지 사명을 주셨다. 첫 번째는 시리아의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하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예후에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하며, 세 번째는 엘리사를 엘리야의 뒤를 잇는 대언자로 세우라는 것이었다. 이 사명들은 이후 차례로 성취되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역사 속에 나타났다. 마지막 사명을 마친 엘리야는 제자 엘리사와 함께 요르단강을 치니 물이 갈라졌다. 그때 불수레와 불말이 나타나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 속에 하늘로 데려가셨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을 집어들고 다시 요르단강을 치자 물이 갈라졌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함이 온 백성에게 드러났다. 2. 하나님의 대언자 엘리사의 놀라란한 기적들 열왕기상 3장부터 8장까지. 엘리사는 여리고 사람들이 이 성의 물이 악하고 토지가 열매 맺지 못한다고 호소하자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물 근원에 던지며 주가 이것을 고쳤노라 선포하니 물이 회복되었다. 한 대언자 생도의 아내는 빚으로 두 아들이 종으로 팔릴 위기에 처하자 엘리사가 빈 그릇들을 많이 빌려오게 하고 기름 한 병에서 그릇마다 가득 채우게 하여 빚을 갚고 생활하게 했다. 수넴의 한 여인은 엘리사를 위해 방을 마련해줬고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으나 몇 년 후 그 아들이 갑자기 죽었다.
엘리사는 아이 위에 몸을 겹쳐놓고 기도하여 아이가 7번 재채기하며 살아나게 했다. 시리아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큰 용사였으나 나병 환자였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한 소녀가 그의 아내에게 사마리아에 있는 대언자에게 가면 나병이 나을 수 있다고 말하자 나아만은 왕의 편지와 많은 예물, 은 10달란트, 금 6,000개, 의복 10벌을 가지고 엘리사를 찾아왔다. 엘리사는 집 밖으로 나가지 않고 사자를 보내 요르단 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하였고 나아만은 분노하며 돌아가려고 했다. 그러나 부하들이 나병을 고치는 일이라면 더 어려운 일도 하셨을 텐데 하물며 몸을 씻으라 하신 것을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설득하자 나아만은 요르단강에서 7번 몸을 씻었다. 그러자 그의 살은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었고 그는 돌아와 온 세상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고백하며 엘리사에게 감사 예물을 드리려 했으나 엘리사는 받지 않았다. 그러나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몰래 나아만을 따라가 속이는 말을 하여 나아만이 가져온 예물 중 은 2달란트와 옷 2벌을 숨겼으나 엘리사는 이를 다 알고 게하시를 꾸짖으며 나아만의 나병이 그에게 옮겨가도록 심판했다. 시리아 왕이 전쟁 계획을 세울 때마다 엘리사가 미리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어 적의 공격을 피하게 하였다. 분노한 시리아 왕이 도단성에 엘리사를 포위하여 위기에 처했으나 엘리사가 기도하자 하늘의 불말과 불수레가 그를 둘러 보호했고 적군의 눈이 멀어 사마리아 성 안으로 인도되었다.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시리아 병사들을 모두 죽이려 했으나 엘리사는 오히려 음식을 대접해 돌려보냈다. 그러나 후일 시리아가 다시 사마리아를 포위해 극심한 기근이 들었고 나귀 머리 하나가 은 80세겔, 비둘기 똥 4/4분의 1이 은 5세겔에 팔리는 참혹한 상황이 벌어졌다. 그 가운데서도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과 회복을 대언하였다. 3. 예후의 반란과 아합 집안 멸망 열왕기하 9장부터 10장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대언자 생도가 길르앗 라못에서 군대 장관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며 아합 집안을 심판하라는 말씀을 전했다. 예후는 병거를 몰아 여호람 왕을 맞이했고 내 어머니 이세벨의 마술과 음행이 평안하겠느냐라고 외친 뒤 활을 당겨 그의 심장을 꿰뚫었다. 시체는 나봇의 포도밭에 던져져 엘리야의 예언이 성취되었다. 예후는 곧바로 이세벨이 있는 이스르엘로 향했다. 이세벨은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내려다보며 예후를 조롱했다. 예후가 그 여자를 던져라 하자 창가에 있던 내시들이 그녀를 던졌고 피가 담과 말들에게 튀었으며 말들이 그녀를 밟았다. 예후가 먹고 마신 뒤 사람을 보내 그녀를 묻으려 했으나 두개골과 발, 손바닥만 남아있었고 개들이 그녀의 살을 먹어 엘리야의 심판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뿌리 뽑기 위해 거짓으로 바알에게 큰 희생을 드리겠다고 선포하고 모든 바알 대언자들과 숭배자들을 사마리아의 바알의 집에 모았다. 예후는 그곳을 군사들로 에워싸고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게 한 뒤 칼로 모두 죽였다. 바알의 집은 부서져 변소가 되었으나 예후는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우상은 버리지 않아 여전히 이스라엘을 죄에 머물게 했다. 4. 북이스라엘의 쇠락과 멸망 열왕기하 13장부터 17장까지. 예후 이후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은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버리지 않고 숭배하여 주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때 시리아 왕 하사엘과 그의 아들 벤하닷이 끊임없이 침공하여 군대가 크게 줄고 도시들이 황폐해졌다. 여호아스와 여로보암 2세는 일시적으로 국력을 회복했으나 백성은 여전히 우상 숭배에 머물렀다. 여로보암 2세 이후 국력은 급격히 약화되었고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등 왕들이 잇따라 살해되며 정권이 불안정해졌다. 이 시기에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압박하며 속국으로 만들고 조공을 요구했다. 호세아가 베가를 죽이고 왕이 되었으나 아시리아 왕 살마네셀에게 조공을 바치다가 이집트와 손잡고 반역하자 아시리아의 대대적인 침공을 받았다. 마침내 주전 722년 아시리아가 사마리아를 3년 동안 포위한 끝에 함락시키고 북이스라엘 백성을 아시리아 여러 지역으로 끌고 갔다. 대신 사마리아 땅에는 시리아, 바벨론 등 여러 민족이 이주해왔고 각자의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과 이방신 경배를 혼합한 종교를 형성하였다. 이들이 훗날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인 혼혈인들이라 불렸으며 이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에 빠진 결과의 역사적 증거가 되었다. 5. 남유다의 개혁과 배도 열왕기하 18장부터 23장까지. 히스기야 왕은 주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산당들을 제거하고 모세 시대에 만들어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향하던 놋뱀 느후스탄이라 불림을 부숴버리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게 했다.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포위하며 조롱했으나 히스기야는 대언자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다. 그 밤에 주의 천사가 나와 아시리아 진중에서 18만 5천 명을 쳐 죽였고 산헤립은 본국으로 돌아갔으나 자기 신의 집에서 살해당했다. 그러나 히스기야의 뒤를 이은 므낫세 왕은 유다 역사상 가장 사악한 왕이었다. 그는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과 하늘의 모든 군상을 섬기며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을 세웠다. 그는 자기 아들까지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고 마술과 요술, 신접한 자와 마법사들을 불러들여 주의 진노를 크게 샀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 역시 주를 버리고 우상 숭배를 행하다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했다.
아몬의 아들 요시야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처럼 아주 선한 왕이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주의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하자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했다. 요시야는 산당과 바알 제단, 작은 숲, 목상, 각종 우상 기구들을 불사르고 이들의 제사장들을 폐위했으며 베델의 금송아지 제단까지 헐었다. 그는 유월절을 성대히 지켜 이전 왕들보다 더 온전하게 주를 섬겼다. 그러나 므깃도 전투에서 이집트 왕 파라오 느고와 맞서 싸우다 화살에 맞아 전사했고 이후 유다는 다시 배도의 길로 접어들었다. 6. 유다의 멸망 열왕기하 24장부터 25장까지. 요시야 왕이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한 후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23세에 즉위하여 3개월 동안 통치했다. 그는 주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이집트 왕 파라오 느고가 예루살렘에 와서 그를 결박해 하맛 땅 리블라로 끌고 가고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조공으로 부과했다. 파라오 느고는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엘리야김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꾸어 왕으로 세웠다. 여호야김은 25세에 즉위해 11년간 통치했으나 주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세력을 넓히며 유다를 침공했고 여호야김은 3년 동안 섬기다가 반역했다. 그 결과 갈대아, 시리아, 모압, 암몬의 군대들이 유다를 치며 약탈했고 이는 주께서 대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심판이 이루어진 것이었다. 여호야김은 죽어 성문 밖에 던져졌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다. 여호야긴은 18세에 즉위하여 3개월 10일간 통치했으나 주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자 여호야긴과 왕후, 신하, 고관들이 항복했고 바벨론은 성전의 금기구와 왕궁 보물을 약탈했다. 이때 유다의 군사와 장인, 기술자 등 유력한 자 약 1만 명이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의 삼촌 맛다니아의 이름을 시드기야로 바꾸어 왕으로 세웠다. 시드기야는 21세에 즉위해 11년간 통치했으나 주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당시 유명한 예레미야 대언자의 경고를 무시했다. 그는 바벨론에 반역하여 이집트에 의지하려 했고 이에 분노한 느부갓네살은 다시 군대를 보내 예루살렘을 2년간 포위했다. 기근이 심하여 백성들이 굶주리다 성이 함락되었고 시드기야는 도망하다 여리고 평지에서 잡혀 리블라에서 두 아들이 눈앞에서 죽임을 당한 뒤 자신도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바벨론의 느부사라단 대장이 예루살렘에 들어와 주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웠으며 성벽을 허물었다. 성전의 놋기둥, 받침대, 놋바다 등이 파괴되고 금은놋 기구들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겨졌다. 남은 백성 중 가난한 자들은 농부와 포도원 지기로 유다 땅에 남겼으나 나머지는 포로로 끌려갔다. 바벨론은 그달리야를 유다의 총독으로 세웠으나 이스마엘이 그를 죽이고 남은 사람들은 이집트로 도망갔다. 다윗 왕조의 유다 왕국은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유다의 패망에 대해 좀 더 살펴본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남유다를 세 차례에 걸쳐 침공했습니다. 첫 번째는 주전 605년 여호야김 3년으로 다니엘과 귀족 청년들이 포로로 끌려갔다단 11-6. 두 번째는 주전 597년 여호야긴 8년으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여호야긴 왕과 성전 기물, 포로 1만 명이 바벨론으로 잡혀갔다 왕하 2410-16. 마지막 세 번째는 주전 586년 시드기야 11년으로 바벨론 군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끝에 성전과 궁궐을 불사르고 성벽을 헐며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이로써 다윗 왕조와 유다 왕국은 무너지고 백성은 포로로 흩어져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로 예루살렘과 성전이 완전히 폐허가 되는 심판을 당했다. 열왕기하의 결론과 교훈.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때부터 시작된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끝내버리지 않았고 바알과 여러 이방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버렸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대언자를 보내 회개를 촉구하셨으나 그들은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않았고 마침내 아시리아에 의해 주전 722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었다. 남유다 역시 산당과 우상을 세우고 무죄한 피를 흘리며 대언자들의 경고를 멸시하였다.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의 개혁이 있었으나 백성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고 끝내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과 성전이 불타고 다윗 왕조가 끊어졌다. 이 기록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 국가와 개인의 존속 여부를 결정짓는 절대 조건임을 보여준다. 오늘날 교회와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속과 타협하며 우상 물질 권력 쾌락을 섬길 때 멸망은 시간 문제임을 경고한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회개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길 때만 참된 회복과 구원이 가능하다. 역사의 교훈은 분명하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으며 배도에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고 순종에는 반드시 회복이 따른다.